아, 이번 세팅은 박스 늘리기 세팅이에요. 좀 생소할 수 있는데, 오랜만에 해가지고 생소할 수 있는데, 어, 원래는 이제 사분의 일 확률로 네 개 중에 하나가 진짜잖아요. 이거는 두 개를 늘려가지고 여섯 개 중에 하나가 진짜야. 그래서 뚝배기를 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대신에 그 트랩 풀어야 되는 시간 타이머 자체는 늘어나요. 대신에 풀기 어렵게 해가지고 그 발전기 못 돌리고 계속 풀게 만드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시간을 벌어가지고 하는 세팅입니다. 뚝배기를 터트리기는 힘들고요. 아, 맵은 좋다. 이렇게 하면은 터트릴 수도 있어. 잘, 잘하면은. 근데 잘하면은. 맵은 되게 좋네요. 맵이 넓으면은 캐기 좀 힘들죠. Obsession이 있네요. 저기서 시작했다는 거고 애들이 여기 있다. 안돼. 아, 저 Obsession은 초반에 발동하는 거 별로 안 좋아. 리스폰 위치를 알려주는 꼴이라서 자기가 아니라 자기 동료가 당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거 애매한데 이거 데드하드 써야 돼요. 욕심부린가요? 제가 빠졌고 죽었죠 이러면은. 죽여버리고 박살내고 또 빨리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아, 이러면 키든가 키든가 알아서 하세요. 됐죠. 이제 켜버리면은 얘 집중 공격 가능하죠. 걸고 이거는 킬 확률이 높아요. 안 켰어요. 그럼 깜상 맞아. 네, 가불기거든요. 안 키면 깜상. 안돼. 여기서 이 픽이 맞는다면은 친구들이 이 친구를 구하러 올 확률이 높아지는데 이것도 뚝배기 깨고요. 그러면은 우리 삼 피까지 갖고 옵시다. Obsession. 이거 판자 쓰라 그래. 아, 오케이. Thank you죠. 박살 내고. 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친구 따라가는 겁니다. 뚝배기 풀려면은 시간 꽤 오래 걸려가지고.
이거 Dead Hard. 아이언 일 데드 하드. 쌀 내고 팡! 팡. 드릴 좀 거슬려. 와, 바로 풀었어? 운이 좋았다 이거는. 지금 두 개만에 푼 것 같은데 한 개 아니면 두 개. 안돼. 부수갑니다. 이 맵은 판자 없으면은 굉장히 생존자가 불리한 맵이라서. 여기도 지금 방금 쓴, 쓴 곳이잖아. 아, 여기 쌍판자조 나왔는데 여기는 판자가 네 개가 있어요. 보통 내립니다 이거. 안 내리네. 아까 데드 하드 있었지? 맞다. 네, 안 내리면 하죠. 쌀 내고. 판자 너무 빨리 풀어진 게 그게 조금 안 좋긴 해요. 그렇게 승률이 높은 판이 아닌데 죽었죠 이거는. 여기 판자 동시에 안 뗍니다. 아, 이거는 속도로 이긴다. 아, 끝자락에 걸리겠다. 아, 돼! 다리 박살! 팍! 팍! 뚝배기 다시 하고 들고. 네, 뚝배기 거는 거 이미 있어요 이거는. 네, 견제 못 돌리게 하고. 직쏘 트랩 살인마 중에서 되게 약한 편이죠. 애들이 발전기를 안 돌려버리면 효과가 능력이 없어지니까.
떴는데? 떴는데요? 떠버렸는데? 아, 떴는데. 안 뜬다고? 떴는데. 떴어.
여기 있다. 쫓아가면 하죠 이거는. 여기서 끝내버리자. 얘, 얘 그 medikit부터 때려야 돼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저게 즉시일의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굉장히 미친듯이 높아요. 그래가지고 먼저 때려놔야지.
함부로 즉시 서주로 못 오게 하는 거야. 여기 위에 쌍판자는 끝냈고 밑에 쌍판자 남았고, 판자 어느 정도 많이 부숴놔가지고 괜찮아. 연계 없네? 연계 안 되네 하는 순간 끝나는 거야. 여기, 여기도 판자 다 쓰려고 하네요. 그래서 대화 아직 안 썼으니까 한 바퀴 더 돌 수도 있어. 다시 박살나고. 발전기 거의 이발전기 정도? 오케이, 그래서 끝나겠는데? 오케이, 박살내고. 요렇게 판자 많이 내리면은 후반부에 한 방으로 끝내버릴 가능성도 있어요. 판자가 없어서. 박살. 이거 실수했다. 오케이, 박살내고. 하나 더 있죠. 다시 박살. 이거 내면의 힘 쓰려고. 이거 다인큐는 아니에요. 솔랭 네 명. 잘하죠? 이래가지고 이런 사람들이랑 게임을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한 거야. 근데 이거는 동선 잘못 계산 잘못했어요. 죽었죠. 왜 이런 실수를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막판에 실수를 해가지고. 자, 이제 다 죽이면 돼. 이제 판자가 없거든. 나는 깜상이 있어가지고 후반부를 조금 더 연장시킬 수 있단 말이야. 뚝배기도 두 개 더 있고. 그랬을 때 애들이 판자가 없어서 골골대는 현상이 지금 나올 거야. 제가 지금 내면의 힘 쓴 다음에 캐빈에서 빨리 뛰쳐나온 거죠. 여기도 있다. 이거 부상당한 사람이야. 이거 쫓아가면 돼. 이런 거 노리면 돼요. 이 층에 아직 한두 개 남았을 텐데. 여기 있다.
아 진짜 맵에 있는 판자 다 부쉈는데? 저 가운데 하나 정도? 구석에 있는 거까지 싹싹 긁어서 다 썼거든? 지금 일발전기 남았어. 여기도 썼어. 안 넘을 거고. 다 썼잖아. 없어 없어. 데드하드. 그리고 걸려주고 넘고 뚝배기. 지금 깜짝 상자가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 다시 들고 어, 맵이 지금 하나, 하나인가 빼고 다 썼어. 일, 이, 삼 걸고 이거 부서져 있다. 오케이 좋아. 여기 아니고 여기 발전기 남은 것도 좋다. 저거 발전기 저기 못 돌리거든. 루인이 살아있는 상태구나. 판자 없어요. 판자 없어요. 이거 버리고 탈퇴 쓰는 사람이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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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아까 안 부... 가운데에 판자 있다는 게 요거거든. 요거 부숴놓자. 내가 이겼어 이거. 발전기 어떻게 돌려 이거 이제. 하나 있네 하나. 하나 있다. 여기서 앉아가지고 한 번 더 센스 있게 한 번 더 때려주고요. 이러면은 발전기 영영영에다가 한 방 살아있고 루인 살아있고 이 친구 두 번 걸렸고 게임은 내가 거의 지, 지배하고 있죠. 지금 판자를 거의 갈아넣는 수준으로 사 픽이 버티다가 갔기 때문에 저게 이제 단기전에서는 효력이 좋지만 내가 지금 세팅이 장기전으로 가는 세팅이었기 때문에 후반부에 피해도 많이 입혔고 그래서 상대방이 힘을 못 쓰는 겁니다. 고양인가 보다. 이렇게 튈 리가 없는데. 야, 여기도 판자 하나 더 있네요. 근데 결국 쫓아가서 판자 두 개 남았다 지금 보이는 것만. 결국 쫓아서 거리 좁히면은 못 도망치거든.
아닌데. 남았는데. 환자. 많이 남았는데요? 또 있네. 저기도 있네. 여기도 있네. 남았네.
없어 임마.
베베베.
두 개밖에 없어 임마.
살다 보고. 살다 보고.
판자 없는데 맵이 깨끗한데 판자 없 마세 살려야 될걸. 뚝배기 다시 들고. 난 여기, 난 여기까지 내다본 거야. <laughs> 잘했다 잘했다. 이게 바로 수계산이지. 걸고 살리면 더 좋지. 더 점수 더 먹으니까. 치료하는 동시에 한 대 더 맞아줘야 돼. 부상 일으키는 게 더 좋을걸. 이 친구 치료가 없는 것 같아. 아, 칼찌인데 괜찮습니다. 이런 거 진짜 안 좋은 습관이에요. 나와! 아, 뭐였냐면은 방금 이제 칼찌 시계였던 것 같은데 나는 그냥 들어버리죠. 근데 시계가 아니었나봐. 살내고, 아니 칼찌가 아니었나봐. 다시 들고, 그러니까 페이크를 나름 넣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저거 그렇다고 그냥 갈 수는 없잖아. 자, 본인이 실수한 거죠. 그래서 게임은 기울었고, 자 여기 옵세션부터, 옵세션 말고 옵세션 말고 다른 애부터 죽이자. 옵세션은 내가 앉아 다니면은 옵세션이 조금만 실수하면은 조금만 실수하면 내 위치를 옵세션이 발동해가지고 죽어버리거든요. 얘를 죽어버리는 게 훨씬 낫지. 옵세션은 이제 서로의 위치를 공유하는 거기 때문에 이, 이 다음번에서 와리가리 치면서, 아 와리가리도 안 되네. 블래스트가 없는 것 같은데. 짱 끝났, 끝났죠. 야, 여기도 판자 있지. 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다니는 거야.
살구형 나 기억해. 오늘 데바데를 했는데 살인마도 안 오는데 판자를 다 내리고 다니는 아이를 만났는데 이럴 땐 어떻게?
아, 그럴 때 뭐 죽어야지 뭐 어쩔 수 없어요. 방금 저기 보였죠? 뭐, 뭐, 뭐 보이지 않아? 일 초 동안? 여기다. 여기 붙어 있었던 거 같은데. 좋은 경험이라고요? 좋은 경험도 아닌 것 같아. 저게 저렇게 보인단 말이야.
다시 죽었죠. 밸런시드가 없으니까 낙하 페널티 때문에 거리가 좁혀지고, 대단을 쓴 다음에, 아, 판자 있다. 박살 팍 팍. 발전기 돌리고 있을 건데 얘를 걸긴 해야 된다 사실. 얘가 밭을 마지막 스택이네. 그리고 지금 뛰었기 때문에 다 보이거든요. 위치 끝났다. 여기까지 생각 못했네. 밭일까지 생각 못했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입니다. 지지. 삼, 사, 오, 육, 칠. 구조각도 안 나와. 여기 걸면 바로 앞이잖아. 구조 쓰면 바로 두들겨 맞죠. 두들겨 맞죠. 이렇게 해서 어, 네 명 다 올킬입니다. 이번 판도 상대 실력이 굉장했는데 세팅으로 이겨냈죠. 딱히 실수도 안 했고, 상대방이 이제 판자를 다 내리는 선택을 해가지고 단기전이었으면은 졌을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초반에 이제 뚝배기를 걸고 거기다가 깜상을 받고 막 이러면서 계속 발전기를 지연을 시켰기 때문에 이긴 결과. 근데 뭐 직구장인도 있고 막 그런데 나는 이렇게 쓰는 게 제일 좋더라.
방송 보다가 처음 해봅니다. 살하.
아, 제이슨인 거예요. 아, 저는 감사합니다. 맵이 좋긴 했습니다. 맵이 좋긴 했는데 깜짝 상자가 직소한테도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직소장인은 깜짝 상자 절대 안 쓰더라고요. 근데 나는 이거를 채용을 해봤는데 괜찮습니다. 연판도 삼 칼찌였고요. 일 칼찌, 이 칼찌, 삼 칼찌, 칼찌 쓴다고 했죠. 칼찌 쓰는지 안 쓰는지도 그 칼찌 유무를 파악을 해놔가지고 이제 육십 초 이런 거를 잘하면은 놀키를 할 수가 있다.